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화제약 주가의 흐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이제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흐름들 보이면서 마감이 됐어요. 어, 최근에 나온 이슈들과 기술적인 흐름들 같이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대화제약 관련된 어떤 이제 이슈들부터 무엇이 있었는지 좀 살펴보게 되면, 사실 오늘 이제 뭐 새롭게 나온 어떤 이슈나 이런 부분들은 어, 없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 공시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특별하게 오늘 새롭게 나온 내용들은 어, 크게 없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전반적으로 이슈나 이런 것들이 없는 가운데 어, 숨고르기를 보이는 오늘 하루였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아시다시피 지금 대화제약은 리포락셀액에 대한 이슈 때문에 지금 상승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 어떤 테마나 이런 부분들의 연동해서 움직이는 부분들이 아니다 보니까 철저히 대화제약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슈, 이 리포락셀액 관련된 어떤 이슈나 이런 부분들이 부각되어야지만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강하게 이렇게 좀 상승하는 모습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어, 그런 것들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전반적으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제한적인 움직임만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현재 지금 대화제약의 주가가 좀 빠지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결코 악재나 이런 부분들로 인한 하락이 아니다라는 점인데요. 어, 특히나 이제 지금 주가 조정 국면에서는 철저하게 거래가 급감하고 있는 어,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주가가 이제 항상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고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는데, 조정 시에는 절대적으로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차후에 주가가 회복을 할 때 빨리 강하게 회복을 해줄 수가 있죠. 자, 이전에도 이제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국면에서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후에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고 쉽고 강하게 회복이 이루어졌다라는 점을 감안해서 보면, 최근 주가의 어떤 조정 국면에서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나오지 않는다라는 점은 대화제약 자체에 어떤 악재가 있어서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한 어떤 시장 또는 기술적 흐름에서 전반적인 어떤 상승세가 좀 꺾이면서 내려오는 것이기 때문에 차후에 어느 정도 주가가 저점을 찾고 바닥을 확인하게 되면 다시금 또 회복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낙폭을 만회해줄 어, 여지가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대화제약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테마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종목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슈성의 바탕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에 그 이슈가 부각이 되어줘야 주가가 또 움직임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현재는 기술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 현재가 위로 오일선, 이십일선 이런 이제 저항을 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주가가 오늘 이제 상승 흐름들을 보이기는 했습니다만은 거래량이 크게 동반되지 않았고, 어, 저항대인 오일선이나 이십일선, 뭐 만 육천 원대 이런 가격대를 회복하지 못했다라는 점에서 오늘 상승은 그냥 기술적 반등 정도로 보시는 것이 좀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이제 반등 나온 자리를 잘 보게 되면 이렇게 좀 추세선, 현재 지금 대화제약이 이렇게 상승 추세를 잘 이어가고 있는데 추세선 하단 국면에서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 출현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어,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실리지는 않았기 때문에 재차 이탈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물론 뭐 여기서 돌려나갈 수도 있고 재차 이탈할 수도 있는데 추가적인 조정 시에는 만 삼천팔백 원 구간 일 차 지지라인, 이 차 지지라인은 만 삼천 원 구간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상한가를 갔었던 시가 자리가 한 만 삼천팔백 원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육십일선 구간 어떤 이평선의 지지까지 올라오는 자리라서 지지나 이런 부분들을 강하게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혹시 시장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추가적인 조정을 보인다 하더라도 만 삼천 원대에 또 강력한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이나 이런 것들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좀 보고 있습니다. 자, 동시에 여러분들이 또 추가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오일선 회복 여부입니다. 현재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오일선 아래에서 시세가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다소 좀 조정 국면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조정 국면이 좀 마무리되는 시점은 결국에는 이제 주가가 오일선 위로 회복하는 시점에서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이 마무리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전에도 보면 오일선 아래에서 주가가 움직이다가 시간을 두고 오일선 위로 회복한 이후에 급등 흐름들을 만들어냈었던 과거를 생각해 본다면 어느 정도 가격 조정 마무리되고 주가가 오일선 위로 올라가는 시점부터가 어느 정도 대화제약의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다시 좀 상승으로 강하게 돌아나갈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런 포인트가 좀 만들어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다소 좀 관망하는 그런 이제 자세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현재 수급에서도 뚜렷하게 현재 어떤 주가를 지탱해주고 버텨주고 잡아주는 그런 이제 수급들은 현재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개인들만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특별하게 어떤 투신이나 사모펀드, 기타 법인, 외국인 이런 쪽에서 어떤 강력하게 매수 잡아서 들어오는 모습들은 현재까지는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더 관망하는 그런 이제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제 긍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최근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약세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지만 공매도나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급감해 있다라는 것은 긍정적인 요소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때 뭐 구만 주, 오만 주, 삼만 주 뭐 이렇게까지 공매도가 하루에 나왔던 부분에 비해서는 최근에 삼천 주, 뭐 칠천 주, 천 주 뭐 요런 단위의 어떤 이제 공매도가 나오고 있다라는 점은 사실상 뭐 이 구간에서 공매도가 급증하지 않고 있다라는 점은 어, 긍정적으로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부분이겠죠. 만약에 현 구간에서 공매도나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급증하는 모습들을 보인다라고 했을 때는 주가의 어떤 추가적인 하락 여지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공매도나 이런 것들이 크지, 어, 크게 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점에서 추가적인 조정폭 자체는 좀 제한적이지 않겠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화제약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으로 가격 조정이 어디에서 마무리되는지, 현 구간에서 가격 조정 마무리하고 오일선 위로 회복이 되는지, 아니면 추가적인 가격 조정을 통해서 만 삼천팔백 원대까지 내려온 이후에 오일선 위로 회복이 되는지 이런 여부들을 꼭 체크를 하시고 접근이나 이런 것들을 고, 고려해 보시는 것이 바람직해 보이고요. 올해 이제 대화제약에서 상반기 중에 또 기대해 볼 만한 이슈들이 여전히 남아 있기 때문에 향후에 대화제약이 리포락셀의 이 위암 치료제, 현재는 위암 치료제로 중국에서 판매가 되고 있죠. 이 위암 치료제로 판매가 되고 있는 이 리포락셀액이 올 상반기 중에 중국 보건당국하고 보험 등재를 위한 협의 절차에 돌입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여기에서 가시적인 성과나 이런 보험에 등재된다면, 리포락셀액이 보험에 등재된다면 현재 판매 가격 기준 절반 수준으로 가격이 다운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어떤 수요가 늘어날 수가 있고, 거기에 따른 이제 판매량 증가는 결국에 로열티 수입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올해 이 보험 리포락셀액이 중국 보험에 등재가 될 수 있을지 이 부분들 우리가 좀 잘 봐야 되고, 가능성은 높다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최근에 중국의 임상종양학회 가이드라인에 이 리포락셀액이 공식으로 등재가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등재가 되게 되면 의사들이 처방할 때 우선적으로 고려를 하게 되는데, 거기에 따라서 이제 보험급여 가능성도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리포락셀액이 보험에 등재가 되는 그런 이제 부분들, 이슈들 나오게 된다면 역시나 또 단기적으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고, 추가적으로 최근에 이 리포락셀액이 위암에서 적응증을 확대해서 유방암으로 지금 적응증을 확대하고 있는데, 최근에 한국 식약처에 품목허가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빠르면은 연내에 허가가 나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는데, 만약에 연내에 품목허가, 시판허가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것 또한 또 강력한 상승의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일전에 중국 시장에서 리포락셀액이 시판허가 획득했다라고 해서 단기간에 주가가 두 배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던 만큼, 이번에 국내 시장에서 만약에 유방암으로 리포락셀액이 활용될 수 있게끔 시판 허가가 연내에 떨어지게 된다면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강하게 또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대화제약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슈나 이런 부분들은 올해 지속적으로 시장에서 부각될 수 있는 모멘텀이고, 재료나 이런 것들이 소멸되지 않았다라는 거. 최근에 어떤 주가가 일부 약세 흐름들을 보이고 있지만 재료가 결코 소멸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급등에 따른 기술적인 조정, 조정 이후에 재차 상승으로 돌아갈 만한 어떤 모멘텀이나 이런 것들은 여전히 존재한다라는 점에서 어느 정도에서 가격 조정이 마무리되는지 잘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고, 조정 이후에는 강하게 또 강한 상승 탄력을 통해서 낙폭을 만회하고 다시 한번 더 전고점 자리 이만 원 구간까지 상승폭을 확대, 이후에 또 돌파까지 이루어진다면 신고가 영역 속에서 주가의 어떤 상승 탄력이 강하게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대화제약에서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포인트겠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가격 조정 국면에 들어가 있고, 어, 그 가격 조정이 어디서 마무리되는지를 잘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추가 조정 시 만 삼천팔백 원 만 삼천 원 이런 자리가 지지 라인이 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가격 조정 마무리하고 오일선 회복되는 시점에서 대화제약의 어떤 강한 상승 흐름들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점을 주목해서 관련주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추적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굉장히 쉬우니까 잠깐만 집중해 주세요. 자, 저희 협업사인 보넥스트 투자자문에서 운영하고 있는 무료 공부방인데요. 누구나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장중 무료 추천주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타율이 어마어마합니다. 실력은 들어와서 보시면 투명하게 운영되고 있으니 확인되실 거고요. 자, 공부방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과거 동양철관을 삼월 십팔일 날 추천을 드렸죠. 이후 미국 알래스카 천연가스 사업과 연계되면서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천구백이십육 원까지 상승하면서 추천가 대비 약 백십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핫한 종목들을 타점에서 콕콕 잡아드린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지난 사월 십팔일에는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로 주목받았던 나우아이비를 천육백팔십 원 이하에서 추천을 드렸고 이후 이천오백칠십 원까지 상승하면서 약 오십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고요. 사월 이십일일에는 세종시 이전 공약 수혜주로 분류된 협진을 장초반 시초가로 추천을 드렸고 이후 천오백삼십사 원까지 상승하면서 단 이틀 만에 약 육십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역시나 같은 날 세종시 이전 공약 수혜주로 만 천팔십 원 이하에서 추천드렸던 성신양회도 추천가 이후 약 사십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엘비인베스트먼트 역시 오천이백 원에 이하로 추천을 드렸고 이후 칠천백칠십 원까지 상승하면서 대선 공약으로 엮이면서 삼십칠 퍼센트 급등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무료 공부방에서는 이렇게 시장에 수급이 집중되는 가장 핫한 종목들 중심으로 장중 추천주도 올려드리고 있고 투자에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들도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분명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뿐 아니라 과거 레인보우 로보틱스, 필옵틱스, 에스피지, 하이젠 알앤엠, 한화오션, 클로버까지 시장의 주도 종목들은 거의 대부분 안내를 해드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지켜보시기만 하셨더라도 이런 종목들을 매매해야 하는구나라는 것을 배워가셨을 수 있으셨을 겁니다. 자, 무료 공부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또 자문사이기 때문에 종목 진단도 도와드릴 수가 있는데요. 궁금하신 종목명만 적어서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증권사 리포트처럼 보넥스트 투자자문에서도 무료 리포트가 매주 발간이 되는데요. 이것도 무료로 받으시면 좋은 게 실제 브이아이피에 추천되는 주력주가 여기서 공개가 됩니다. 기대 수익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 되고 있다라고 하고요. 매주 정기적으로 나오는 리포트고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같이 투자를 하시는데 분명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과거 레인보우 로보틱스, 필옵틱스, 에스피지, 하이젠 알앤엠, 한화오션, 클로버 이런 종목들 주력주 현황들 보이시죠? 이런 주력주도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함께 보내드린다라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특별 혜택 무료 이벤트 기간 동안 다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